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점심시간인데 외출하려고 합니다. 오늘 좀 특별한 날이에요. 사실 저한테 뭐냐면 회사에 입사한 지 이 주년 되는 날이에요. 제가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 날 입사를 했는데 벌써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오일이 됐습니다. 일요일 한 시로 부탁드렸습니다. 네. 어쨌든 입사 이 주년 얘기를 좀 하자면 이 주년은 어, 뭐 특별하다기보다 그냥 하나 느낀 거는 사람이 초심을 얼마나 <laughs> 빨리 잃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왜냐면 제가 진짜 처음 입사했을 때가 생각이 나요. 막 회사 가는 길도 너무 신기하고 또 회사 환경이 되게 좋잖아요. 그래서 와, 이런 곳에서 내가 일을 하다니 막 이렇게 되다가 몇 개월 있으니까 이제 제가 가진 것보다는 없는 것에 대해서 더 갈구하게 되고, 네, 그래서 사람이 참 간사하다는 걸 다시금 느꼈죠. 일 년 반 정도 원래 입사한 팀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두 번째 팀, 지금 현재 소속팀으로 옮겼는데 그때도 처음에는 막, 아, 이거 못하겠다, 힘들다 이래놓고 이제 또 구, 십, 십일, 십이, 일, 이, 삼, 지금 사월 말이니까 사월까지 카운팅하면 거의 벌써 팔 개월이 된 건데 팔 개월 차가 또 되니까 나름 또 이게 편해져가지고 아, 뭐 나름 또 할만하네 이러기도 해서 참 그 이 회사 생활 자체가 롤러코스터 라이드인 것 같아요. 네. 순간 집중은 하되 너무 그에 얽매여서 생활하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했고, 네, 제가 조금 더 해야 되는 거는 이제 회사 생활하면서 조금 더 라이프 밸런스를 갖도록 노력하는 거, 그리고 체력을 조금 더 키워서 그 특히 세일즈 직업이다 보니까 업무 시간에 조금 더 집중하는 거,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. 음. 음식 나왔어요. 저는 밥은 여기는 밥 날리는 밥이어가지고 이렇게 그 소고기 스튜랑 약간 쌀을 대신해서 두부를 시켰습니다. 오늘은 공짜 점심 나오는 날. <laughs> 이것 좀 보세요. Sorry, my bad. 저는 뭐 이미 제 거 잡았고요. 제 동료들 거 보여드릴게요.
This is vegetarian, this is chicken.
놀다 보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팀인 저희 옆 팀에 왔어요. 이 손은, 이분은 그 악마의 손으로 유명하신 분이고 저희 동료들이에요. <laughs> 거의 저희 팀만큼 오는, 저희 팀원들보다 사실 더 친해요. 저희 팀원들은 성격이 좀 이상하고 어, 괴팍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을 터놓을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이분들은 되게 lay back 하면서도 이렇게 잘 들어주시고 이래서 이 팀에 저희 <laughs> 이 팀에 저희 마음이 이미 <laughs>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공연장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스타시어터라는 곳인데 오늘 하는 어, 공연의 제목은 K Performance Night라는 거고요. 한국관광공사에서 주최하는 행사라고 합니다. 저 좌석에 앉았는데 맨 앞자리여가지고 제 얼굴이 지금 너무 이 앞에 스크린 화면에 비춰가지고 되게 밝게 보이죠. 어쨌든 어, 의도치 않게 브이아이피석에 앉아서 지금 맨 앞줄에 앉았습니다. 축사하러 왠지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공연 중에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오늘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고요. 쇼 끝나고 나서 짧게 감상평을 해도록 하겠습니다. 중 공연의 묘미라고 저는 금방 공연 보고 내려왔는데 한 두 시간 정도 했고요. 난타랑 뭐 뮤지컬 짧게 이렇게 하고 했는데 되게 즐겁게 봤습니다. 외출합니다. 새 신발 신었어요. 오늘은 상쾌한 토요일입니다. 어, 쇼핑몰 가서 옷 쇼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에 이제 오늘이 토요일이고 토, 일, 월, 화요일 밤 비행기로 가는데 옷이 그쪽 날씨에 맞는 게 없어가지고 저는 코스 쇼핑을 <laughs> 저는 코스 쇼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 앞인데 이 구역이 아마 사우스비치 어, 뭐라고 불리는 구역이에요. 그래서 여기 레스토랑들이 되게 많은데 저도 여기서 두 번 정도 식사를 해봤었거든요. 에스컬레이터가 안 움직이네. 잠시만요. 일단 안전하게 내려가야 되니까. 좀 비싼 레스토랑들이 많긴 한데 대체적으로 퀄리티가 좋아서 좀 북적거리는 싱가포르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비용이 비싸긴 하지만 여기 와서 식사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애증의 코스로 갑니다. 지금 탈의실인데 세 번째 입어보고 있어요. 빨리 입어보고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쇼핑 다 마치고 점원분께서 새로운 피스 봐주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엄청난 쇼핑을 했고 가격 계산 안 하려고 했는데 거의 한 달 렌트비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걱정입니다.
That's okay. 새로운 piece가 없대요. 아, 코트가 사백오십 달러. 팔, 사, 삼십이. 코트가 한 삼십오만 원 정도 하네요. 저는 지금 쇼핑을 마치고 근처에 밥을 먹으러 가려고 고민하다가 샹그릴라 호텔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가서 밥 먹으려고 합니다. 대박 사건. 샹그릴라에 조사 안 하고 그냥 왔거든요. 밥 먹으러 왔는데 오늘 여기 무슨 행사가 있나 봐요. 아세안 행사가 있어서 경비가 엄청 삼엄합니다. 전 전혀 몰랐는데 호텔에 접근은 됐는데 여기 에프앤비 아울렛들이 제대로 오늘 작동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봐야 될 것 같아요. 홍콩에 에이치큐가 있는 호텔이고 어, 자매 브랜드가 호텔 젠이라고 해서 음, 삼성급 코트야드? 메리어트 계열의 코트야드 호텔 정도급의 호텔 젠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한 군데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납니다. <laughs> 이 나라는 아마 샹그릴라가 없을 거고, 제가 언뜻 봤을 때 미국에서도 샹그릴라가 있었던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아시아랑 그 런던에 하나 있잖아요. 더 샤드에 있는 거. 그렇게 가장 유명한 것 같고, 보통은 아시아권에서 좀 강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. 홍콩 가면은 많이 보실 수 있긴 한데 조금 오래된 호텔 건물들을 쓰고 있어가지고 음, 전통이 있기는 한데 좀 시설이 아쉬운 부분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음. 드디어 일식이 나왔어요. 까르보나라 나왔고요. 슈퍼푸드로 만든 음료수도 나왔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